뭐야? 네 말대로 유니온은 서지수를 이용하기 위해 알파퀸의 클론을 만들었어. 하지만 유니온의 기술력만으로는 나를 완성시킬 수 없었지. 그래서 애쉬와 더스트가 나에게 개입했고, 유니온의 정확한 목적은 알 수 없어. 유니온에 복종하는 우수한 클로저가 필요해서였을 수도 있지. 혹은 처음부터 차원종의 협력이나 사주를 받았을 수도 있고. 애쉬와 더스트는 반차원종을 만들기 위해 날 완성시켰어. 자기들을 하나의 개체로 완성시켜줄 힘을 얻기 위해서. 나는 그들의 계획대로 반차원종이 되었고 그 녀석들을 한 몸으로 만들어버렸어. 이 부분에서 유니온의 개입이 있었는지는 몰라. 그런 거 알아볼 경황도 없었고 나는 모든 걸 포기하고 사라지고 싶었어. 하지만 그런 나를 사냥터지기 팀과 서지수가 구해준 거야.
아주머니가 당신을 구해줬다고요?
그래, 나도 자기들과 같은 인간이라면서 말이야. 정말 바보 같긴. 날 구할 때 서지수가 그러더군. 인간은 서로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사냥터지기 팀을 도와줘야 해. 하지만 내가 거기에 있으면 어떻게 될지 장담할 수 없어. 어쩌면 놈들에게 이용당해서 내 손으로 사냥터지기 팀을 공격할지도 몰라. 조심하란 뭐야 네 말. 하지만 유니 혹 애쉬와 더 나는 이 부분 나는 그래 날 구 그러니 하지만 내가 거기 어쩌면 놈들 나는 인간으로서 그들을 돕고 싶어.
아주머...
내게 힘을 빌려줘.
아, 아, 알겠어요. 아이, 그러니까 그렇게 고개 숙일 필요는 없어요. 클로저가 사람을 돕는 건 당연한 일이니까요.
너 괜찮은 녀석이구나.
아, 벌처스 선배님, 오랜만입니다.
김가면 아저씨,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
벌처스는 어디든지 여러분과 함께하니까요. 이번에도 선배님을 돕기 위해 따라왔습니다.
네, 잘 부탁드릴게요.
선배님, 예상외로 담담하시군요. 임시 지부장님과 트레이너 씨가 선배님을 걱정했습니다. 선배님 입장에서는 흑지수 씨의 존재를 받아들이기 힘들 테니까요.
사실 처음에는 화도 나고 슬프기도 했어요. 그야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했지만 아주머니는 제 목표고 존경하는 분이니까요. 그렇지만 흑지수 아줌마가 잘못한 것도 아니잖아요. 좋아서 클론으로 태어난 것도 아닐 거고요. 무엇보다 아주머니도 괜찮다고 하셨으니까 제가 뭐라고 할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역시 어른스러우시군요, 선배님. 덕분에 안심했습니다.
단지 세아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갑자기 엄마가 둘이나 생긴 거잖아요.
그건 좀 다른 것 같습니다만, 뭐 크게 틀린 말도 아니군요. 다른 사람이라면 몰라도 이세하 선배님은 서지수님의 가족이십니다. 소중한 가족이 이런 일을 겪었는데 속상한 게 당연하죠.
그러니까요. 아, 세아도 고생이 많다니까요. 그래서 가능하면 세아랑 흑지수 아줌마가 잘 지낼 수 있게 도와주려고요. 세아는 속내를 말하지 않는 애니까 분명 혼자 끙끙 앓을 거예요.
<laughs> 배려가 넘치시는군요, 선배님은. 흑지수 씨 말대로 사냥터지기 팀 자체를 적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도 사실 정의로운 클로저 요원이에요. 다시금 차원종의 침공을 받은 뉴욕과 신서울을 구해냈고 차원종에게 이용당해 고통받던 흑지수 씨를 구해냈으니까요. 그들은 그저 자신들의 위치 때문에 명령을 쉽게 거부할 수 없을 뿐입니다. 사냥터지기 팀은 유니온 상부의 직속 관할팀입니다. 간부들의 영향력이 아주 강한 팀이죠. 그래서 총장이 옳지 못한 일을 한다는 걸 알아도 명령을 거부하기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총장의 신병을 확보하려면 그들을 반드시 거쳐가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설득해서 협력을 얻는 편이 좋겠죠. 우선 흑지수 씨가 성 내부로 진입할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했습니다. 루트는 둘로 나뉘는데요. 다른 루트는 늑대계 대원 여러분께 맡길 예정입니다. 그럼 성 내부 정찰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차원종이 나올지 모르니까 조심하시고요.
니하오! 오랜만이에요, 요원님. 어, 요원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어라? 샤오린 언니, 여긴 무슨 일이세요?
아, 그게 말이죠. 그때 공항에서 있었던 일 때문에 가게가 문을 닫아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수행을 떠나볼까 했는데 어쩌다 보니 유니온에 스카웃됐네요. 원래는 사냥터지기 팀에 있었는데 김가면 씨를 따라서 여러분과 합류하게 됐어요. 잘 부탁드릴게요. 자, 임무 다녀오느라 배고프실 테니 우선은 식사부터 하세요. 갓 쪄낸 따끈따끈한 반두예요.
와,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배가 든든해. 요원님, 혹시 사냥터지기 팀이 나쁜 짓을 한 건가요?
어, 솔직히 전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총장이라는 사람은 나쁜 일을 셀 수도 없이 저지른 악당이에요. 사냥터지기 팀이 그런 총장을 지키고 있고요. 더는 사람을 의심하고 싶지는 않지만 솔직히 이젠 저도 모르게 의심하게 돼버려요.
음, 그렇군요.
제가 사냥터지기 팀의 요원들을 전부 만나본 건 아니지만 나쁜 사람은 없어 보였거든요. 게다가 사냥터지기 팀에는 신입 클로저들도 있어요. 요원님 또래쯤 되는 미성년자들이지만 정의감이 투철한 친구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일부러 그런 나쁜 사람 편을 들 것 같지는 않아요. 부탁드릴게요, 요원님. 만약 사냥터지기 팀과 마주치게 된다면 싸우기 전에 그분들을 잘 설득해주세요.
알았어요. 언니도 그렇고 김더맨 아저씨도 좋게 말하는 걸 보면 나쁜 사람들 같지도 않고요.
谢谢! 정말 고마워요, 요원님. 답례로 맛있는 도시락을 준비해놓고 기다릴게요. 再见!
적은 강하다. 긴급 상황이다. 고성 내부에 사냥 터지기 팀의 요원이 출현했다. 인질로 붙잡은 흑지수를 돌려달라고 요구하더군.
인질이라뇨! 우리가 억지로 붙잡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 하지만 흑지수는 총장의 약행을 밝히는데 꼭 필요한 증인이다. 그녀 본인 또한 성으로 돌아가기를 거부하고 있지. 아무래도 직접 나가서 대화를 해봐야 할 것 같다. 적은 강하다. 흑지수는 지금 김희정 임시지부장과 함께 총장에 대한 정보를 대조하고 있는 중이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꺼내봤지만 사냥터지기 팀의 요원을 만날 생각은 없다고 하더군. 아무래도 그녀는 자신이 이성을 잃고 그들을 공격할지도 모른다고 불안해하는 것 같았다. 출연한 요원의 이름은 볼프강 슈나이다. 사냥터지기 팀의 정예 클로저 중 한 명이다. 전투 방식이 다양하고 임기응변에 뛰어난 베테랑이지. 대화를 거부하고 전투에 들어간다면 일이 복잡해질 거다. 우선 그를 만나 대화를 시도해주기 바란다. 상대하기가 버겁다고 판단되면 즉각 후퇴하도록. 지원이 필요하면
자, 자, 차례대로 줄 서라고. 못 잡을걸? 못 잡을걸?
반역자들의 일원인가?
한꺼번에 덤벼!
생각보다 어린 녀석도 왔군.
아저씨가 사냥터지기 팀의 요원인 볼프강 슈나이더예요?
그래, 본의 아니게 너희를 막는 일을 맡게 된 사람이지.
유니온의 총장이라는 사람 아주 나쁜 사람이라던데. 그런 사람을 편드는 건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해요.
새삼 깨닫게 해줘서 고맙군. 그보다 흑지수를 풀어줘. 그녀는 아직 요양이 필요한 상태야. 인질을 잡는 건 비겁하잖아. 요구할 것이 있으면 당당하게 말하라고. 어린애를 괴롭히는 취미는 없지만 너도 한 사람의 클로저니 얕잡아 보면 신뢰가 되겠지.
오해하지 마세요. 저희는 인질 같은 거 잡은 적 없어요. 오히려 그쪽에서 인질로 잡아달라고 저희한테 왔단 말이에요.
자발적으로 투항했다고? 이봐, 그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에 누가 속을 것 같... 제기. 반박하려고 했는데 이미 선례가 있어. 하지만 그녀가 그런 행동을 보였던 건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였지. 이쪽도 확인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군.
잠깐만요. 저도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아저씨도 사냥터지기 팀도 진심으로 총장을 따르고 있는 건 아니죠?
진심이라. 할 수만 있다면 진심으로 너희에게 붙어서 반역에 가담하고 싶군.
다행이네요. 역시 김가면 아저씨랑 린 언니 말이 맞았어요. 그럼 저희들이랑 같이
너무 앞서 나가는 거 아니야? 설령 네 말이 진실이라고 한들 무턱대고 너희의 말만 믿을 수는 없어. 내 입장에서 수상한 건 너희들도 마찬가지거든. 정 총장을 규탄하고 싶다면 내가 물러설 수밖에 없는 증거를 가져와. 그럼 이야기 정도는 들어주지.
물러설 수밖에 없는 증거라는 거죠? 알겠어요. 나, 내가 해냈어!
사냥터지기 팀의 요원을 만나고 왔구나. 상황은 모니터링하고 있었어. 갑자기 나타나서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교전이 일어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아, 저희가 흑지수 아줌마를 납치했다고 오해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저희를 아예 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지는 않았고요. 하지만 저희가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지 않으면 총장을 따를 수밖에 없다고 했어요.
그래. 김가면 씨와 샤오린 씨에게 이야기는 들었어. 사냥터지기 팀도 우리처럼 미성년자인 클로저들이 있다고. 보호자로서 무모한 선택을 할 수는 없었겠지. 내가 그의 입장이라도 그렇게 판단했을 거야. 그래도 총장의 신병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사냥터지기 팀의 협력을 얻어야만 해. 지금 우리가 가진 정보만으로는 설득하기 힘들겠지. 결정적인 증거는 모두 총장파의 간부들이 없애버렸으니까. 흑지수 씨에 대한 일들은 그들도 이미 알고 있을 거고. 좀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한데.